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창세기에서 아담이 하와가 요거는 선악과 나무, 요거는 뭐죠? 생명나무. 두 개를 귀신이 따먹으라고 유혹한 거야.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게 마귀 맞자야. 그래, 안 그래요? 응? 그러니까 이 마귀라는 놈이 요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따먹으라 유혹했다. 그래서 이게 마귀 맞자야. 그러니까 이 마음은 우리가 계속 타락의 극점에 이제 도달한 거예요. 인류가 이제 죄를, 이제 자식이 부모를 못 알아보는 시대가 오고, 핵가족 시대가 이제 오니까 이 마귀의 소리뿐이야. 들리는 소리는. 테레비 뉴스든 롯데그룹이 옥신각신 한다든 뭐든지 그것이 합의가 안 되는 거야. 합의가 안 돼. 야, 이거 우리 신씨 가문의 명예를 위해서 합의를 하자. 이것만큼은 외부로 나가지 않게 하자. 가족회의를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야, 뭐든지. 그런데 가문이고 뭐고 나는 필요 없다. 내가 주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뭐든지 이 마귀의 소리. 이게 이제 70억 인류의 목소리야. 그러니까 이거는 스트레스 에너지야. 그러니까 누구 말을 들어도 뭐 엄마가 자식한테 질문을 해도 자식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엄마한테는 스트레스야. 또 엄마가 자식한테 해주는 것도 스트레스야. 모든 사람의 말이 스트레스로 들리는 거야. 그게 마귀 소리야. 그래 이 시대는 진정한 마귀의 소리. 그래서 이게 우리의, 이걸 뭐라고요? 마음. 이게 우리의 마음 심자 할 때 우리의 마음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 마음이 밖으로 나올 때는 반드시 요 마음으로 나오잖아. 그러니까 마음은 우리 그 뭐예요? 계감 남사구에
소리로 나옵니다.
계감여록에 뭐라고 그랬어요?
소리로 나온다 그랬죠.
그래 소리로 나오죠. 그래 마음은 소리로 나왔다가 그 다음 뭘로 나와?
그 다음에
행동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마음이 결국 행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 이게 돼버리니까 행동은 뭐예요? 음? 행동은 볼 것도 없는 거지. 이 천부경에서는 G12, 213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보면 일적, 지난주부터 우리가 이제 천부경을 좀 하니까 일적 십거, 여러분들이 이 주로 내가 다 제대로 가르쳐 줬죠? 그 이제 일적 십거, 무게, 예, 무게화삼. 이 마하마야가 석가모니를 낳은 어머니예요. 그래서 이거를 줄여서 마야 부인이라고 그래. 이거는 성 빼고 마야 부인이다. 그래 안 그래? 마하마야. 마하마야. 그러니까 이 마야 부인이 석가모니를 낳아요. 그래서 이 마자가 무슨 마자요? 닦을 마자. 갈 마자. 닦는다 이 말이에요. 닦어. 마음을 닦는다. 마음에 때 묻은 걸 거울을 싹 닦으면 마음이 깨끗해지잖아. 예? 그러니까 닦을 마자, 갈 마자. 예. 그래서 이게 마야 부인이다. 그래서 이 마야라는 이름이 마리아로 바뀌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어디로 넘어갑니까? 이집트로 넘어가요. 그래서 그게 이스라엘로 가요. 알겠죠? 그래서 그게 마야가 마리아가 되고 관세음보살이 마리아가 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관세음보살, 이 사람이 관세음보살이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마야 부인이 석가를 낳은 사람이고 예수를 낳은 사람이 마리아 부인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성당 가보면 종도 있고 염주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 옛날 성당 이름을 뭐라고 그랬다고? 옛날에 유럽의 모든 성당 이름을 뭐라고 그랬다고요? 사원. 그래서 절이라고 불렀어요. 절. 그래 영어로 성교회를 뭐라고 불렀어요? 템플. 맞아 안 봐요? 그러니까 TMPLE. 그러면은 M. 그러면 이 절을 옛날에는 성교회를 전부 템플, 절이라고 불렀어. 그래 우리나라는 지금도 이걸 템플이라고 그러잖아. 절이라고 그래. 그래 이것도 이 사원, 노틀담 사원 알아 몰라요? 그 유럽에서 제일 오래된 성당이야. 그걸 누가 성당이라고 그럽니까? 성당은 우리나라 사람이 붙인 거예요. 그 사람들은 템플이야. 사원. 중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중이 누구냐? 신부야. 장가를 안 가. 그래 안 그래요? 똑같아. 그 대신 머리를 안 깎았어. 그래서 석가모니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머리 깎은 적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원래 불교는 머리를 깎아 안 깎아? 안 깎아요.
그러니까 석가모니 그 불상에 보면 머리 시커먼 거 꼬불꼬불한 거 있어 없어요? 그리고 위에 턱은 있어 없습니까? 볼록 튀어나와서 안 튀어나와서? 그렇게 다 그 묶은 자리야. 그러니까 석가모니 머리는 장발이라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신부가 그 흉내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모든 종교가 천부경에서 나가가지고, 천부경이 종교의 뭐라고요? 허브. 허브. 영어로 코어, 핵이라 말이에요. 핵. 그러면 종교의 핵인데, 종교의 핵의 이 허브에서 천부경이야, 이게. 천부경에서 이게 이제 환인한웅, 거기서부터 내려온 만년 전에 나온 데서 불교가 나와요. 이게 어디로 간다고? 항하 문명이 인도로 내려가서 인더스 문명으로 내려가. 그리고 인더스 문명이 이집트로 가서 이게 이집트 문명, 이게 이집트로 갔거든. 그러니까 이 두 개가 합쳐서 오리엔트 문명이라고 그래. 그리고 이 오리엔트 문명에 이 영향을 받은 것이 유대교야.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여기서 불교 종교, 전 세계 종교가 천부경은 만년, 이거는 2500년, 뭐 이거는 뭐 한 2000년, 이런 식으로 연도가 게임이 안 되는 거야. 우리 한민족의 천부경, 우리의 말하자면 우리의 종교의 허브가 우리나라고, 우리나라에 있던 종교가 유럽으로 가가지고 기독교가 다시 오고, 우리나라 종교가 천부경이 다시 인도로 가지고 불교가 돼가 다시 돌아오고, 모든 것이 우리나라에서 연어처럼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야. 그 돌아오는 그 시기가 말세야. 그때가 어떤 시대냐면은 말과 글과 경전이 안 통해. 언어도단 시대다 이 말이야. 언, 어, 도, 단. 그러니까 요때가 21세기를 앞두고 있는 시대야. 그래 이때가 우리가 모든 성경이나 미륵하생경이나 불교의 미륵하생경이나 모든 전세계 경전에 전세계 예언가들이 이 21세기가 오기 직전에 메시아가 온다. 이때가 인류의 말도 안 통하고 경전도 안 통하고 진리도 안 통하는 끊어진 시대가 오는데 그게 해인 시대다. 인터넷 시대다. 이거 분명히 나옵니다. 에? 그래 이게 예언가들이 다 예언했어. 이럴 때는 무슨 이 해인 시대는 무슨 시대냐? 마음과 행동의 불통 시대다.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통하는 시대가 아니다 이 말이요. 그럼 뭐가 통하지요? 말과 행동이 통하지 않으니까 심판이지. 이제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이 안 통하니까 위에서 가만히 있나? 사람이 와서 이거를 결자해지를 해주러 온다 이 말이야. 심행이 불통이야.